안녕하세요 여러분, 달그닥티비입니다. 저희 땅을 소개합니다. 따다다다따 <laughs> 따다다다따. 저희 땅은 오백이십이 평이에요. 지금 전으로 되어 있는데 집을 지으려면 대지로 변경을 해야 될 것 같고, 직사각형 모양이거든요, 땅이. 여기 보면 앞에 농막도 보이고요. 여기 공장 같은 것도 보이고 옛날 집 보이고 주변에 집이 한 다섯 가구 정도 돼요. 근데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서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 저희 집 지어도 조용한 동네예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저번에 얘기했던 산, 낮은 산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산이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짠! 어떠셨어요? 저희 땅 괜찮아요? 저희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도 좋아 보인다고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이제 집을 지을 건데 스물다섯 평 내외로 작게 지을 예정인데 조금 자연에서 이렇게 어울리는 주택으로 지어볼까 해요. 어떤 집이 지어질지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땅 이제 소개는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그닥티비입니다. 저희 부부가 얼마 전에 여주에 땅을 샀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댓글로 어떤 조건들로 땅을 샀는지 궁금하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저희 부부가 땅을 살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희처럼 귀농귀촌을 꿈꾸고 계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고! 저희는 먼저 서로 의논을 해서 이건 꼭 있어야 한다는 필수 조건들이랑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선택 조건들로 나누고 임장을 다녔는데요. 지금부터 표를 보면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저희 부부가 고려한 생활 요건과 땅을 살 때 고려했던 요건, 그리고 저희 부부가 여주를 선택한 추가 이유들로 이렇게 나누어 봤는데요. 먼저 저희 달그닥 부부가 고려한 생활 요건 첫 번째, 이건 필수 조건을 먼저 얘기 드릴게요. 필수 조건 첫 번째는 이웃집이 거리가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파트에는 층간소음이 있잖아요. 근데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웃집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층간소음이라고 앞뒤 옆집에서 얘기하는 소리가 다 들려요. 아파트 층간소음처럼 잘 들리는데 그런 층간소음 때문도 있고, 그리고 저희는 아직 젊다 보니까 밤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생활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 음악도 좀 들을 거고 이렇게 밤늦게까지 불도 켜놓고 음악도 듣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주변에 집들이 많으면 좀 많이 시끄러우니까 주변 이웃들에게도 저희가 민폐 이웃이 되기도 할 것 같고, 그래서 이웃집과의 거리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거를 필수 조건에 염두에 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필수 조건으로는 아스콘 공장이랑 돈사가 있는데, 아스콘 공장의 위험 요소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스콘 공장에서 나오는 발암물질 같은 경우도 저희는 좀 염두에 두고 아스콘 공장은 좀 집에서 거리가 멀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돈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냄새가 축사에 몇십 배에 이른데요. 이게 냄새 같은 경우에 멀리 떨어져 있어도 생각보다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람에 이렇게 밑으로 바람에 흘려 내려오는 그 냄새도 여름에는 특히 심하고 겨울에도 냄새가 나기 때문에 저희는 돈사는 좀 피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필수 조건으로 놓고 집을 봤어요. 그리고 땅의 크기를 저희는 이백 평 이상 팔백 평 미만으로 잡고 봤는데, 이 이백 평 이상의 기준은 저희가 집도 있고 집 앞에 텃밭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과실수도 좀 심고 싶고 이런저런 심고 싶은 게 많아갖고 요거는 이백 평 이상은 최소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고, 팔백 평 미만을 둔 이유는 팔백 평 이상이 되면 너무 크잖아요. 큰 것뿐만 아니고 그리고 돈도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이상 되면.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도 고려해서 저희한테는 이백 평에서 팔백 평 정도가 적당하다 싶어가지고 요렇게 필수 조건으로 이것도 염두에 두고 집을 보러 다녔어요. 그리고 금액으로 평당 오십만 원 이하로 잡자. 평당 오십만 원 이하 기준은 이게 집이나 땅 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역별로 그리고 위치별로 천차만별이에요. 땅값이. 저희 부부 선에서는 요 정도 선이 적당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세웠고요. 그리고 시내에서 차량으로 십 분 거리, 이것도 필수 조건에 들어갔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차량으로 십 분, 십오 분 이내 거리, 정확히 말하자면 십오 분 이내까지는 오케이 했었고요. 요거는 차량으로 왕복으로 저는 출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일을 해도 되는 쪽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재택근무가 가능한 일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시내에서 일을 하고 싶어서 생활비 벌어야 되니까 <laughs> 더 가까우면 좋았고요. 근데 더 가까울수록 아시다시피 집값이나 땅값이 비싸잖아요. 출퇴근이 십 분, 십오 분 이내로 생활 반경이 가능한 거리를 목적으로 두고 집을 보러 다녔어요. 그리고 고속도로 인근은 피하자. 이것도 필수 조건에 염두에 두고 집을 보러 다녔는데 차 소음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미세먼지도 많잖아요. 근데 고속도로 옆이면 차에서 차 밖에서 나오는 그 가루도 무시 못하고 소음이랑 먼지 문제 때문에 고속도로 인근은 피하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저희가 생활 요건에서 필수적으로 이 부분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본 거고요. 선택 조건으로 첫 번째는 고압전선. 고압전선을 아예 피할 수는 없더라고요. 집을 보러 다니다 보니까 고압전선이 아예 거의 인근에 없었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집을 보다 보니까 또 고압전선도 가까이 보이는 곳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거리를 오백 미터로 두고 오백 미터 이상은 떨어진 거리로 집을 보러 다녔어요. 그리고 우사 같은 경우도 소규모 우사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어떤 분들은 축사라고, 축사는 무조건 다 피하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저희 부부는 소규모 우사는 동네마다 옛날에는 소 많이 키우셨잖아요. 저희 고향에도 소 많이 키웠거든요, 옛날에. 소규모 우사는 저는 괜찮더라고요. 옛날에 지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냄새도 그렇게 안 나고 괜찮아서 저희는 소규모 우사 정도는 괜찮다 싶어서 선택 조건에 넣었고요. 그리고 요것도 다른 분들은 묘지 보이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땅에 있는 묘지가 아니면 괜찮다. 그냥 눈앞에 보이는 묘지들은 흔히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묘지 부분도 저희는 선택 조건에 넣었어요. 없으면 좋지만 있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저희 땅 주변이나 집 뒤로 낮은 산이 있었으면 좋겠다. 낮은 산, 높은 산 상관없고 일단 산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선택 조건에 넣었고요. 없으면 어쩔 수 없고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선택 조건으로 과수원과의 거리도 있었는데, 이게 과수원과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있었어요. 이게 과수원에서 아무래도 농약을 치잖아요. 그래서 농약 칠 때 바람이 불면 저희 집으로도 혹시나 날라올까 요런, 요런 걱정에 과수원과의 거리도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선택 조건에 넣고 집을 보러 다녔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저희 부부가 고려한 생활 요건이고요. 두 번째로는 땅을 살 때, 저희가 지금 땅 샀잖아요. 땅을 살 때 고려했던 요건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필수 조건으로 첫 번째로는 맹지가 있는데요. 맹지는 지적도상 도로가 없는 땅을 말하는데요. 지적도상 도로가 없으면 건축 허가가 안 나요. 내가 만약에 땅을 사서 집을 짓겠다 싶으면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맹지는 건축 허가가 안 나요. 그래서 땅을 살 때 일 순위로 봐야 되는 게 맹지냐 아니냐여서 저는 맹지를 필수 조건에 넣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도로 문제. 이게 지적도상 도로가 보인다고 다 도로가 아니고 국가에서 지정한 게 도로인데 이게 현황도로가 있어요. 내가 지도로 봤을 때 도로처럼 보여도 이게 국가에서 지정한 도로가 있고 지도상 도로는 아닌데 사람들이 도로로 이용하는 현황도로라는 게 있어요. 현황도로 같은 경우는 차후에 이렇게 통행상의 문제가 분쟁의 소지가 있어서 현황도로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집을 보러 다녔어요. 그리고 농림지역은 피하고 싶었어요. 왜 농림지역을 피하고 싶었냐 하면 농림지역은 농업진흥구역이랑 농업보호구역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농업진흥구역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이게 절대농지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농사만 가능한 땅이거든요. 건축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건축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게 건축이 가능한 경우는 그 땅에서 농사를 짓던 분이 그 지역 관할 구청에 집을 짓겠다고 신고를 해서 농가주택을 건축을 할 수는 있는데, 이 지역에서 농사도 한 번도 안 짓던 사람은 처음부터 집을 건축할 수 없거든요. 그 땅에는. 농림지역 땅은 그래서 가격 차이가 엄청 심해요. 다른 지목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거든요. 거의 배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으로 조금 처음에는 저희도 혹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부동산에 제일 처음에 농림지역의 땅인 줄 모르고 땅값이 너무 싸서 부동산에 보러 가겠다고 연락을 하니까 된대요. 그래서 그 다음에 농림지역에 건축이 가능한 땅이 있고 불가능하다는 땅이 있는 거예요. 저희도 알아보니까. 그래서 부동산에 물어봤죠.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그 부동산에서는 농가주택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 뭔가 찜찜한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알아보다 보니까는 그 땅은 건축이 불가능한 땅이었어요. 농가주택이. 왜냐하면 저희가 농사를 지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곳에서 농사를 지었던 분들은 신청해서 농가주택을 지을 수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전 처음 도시에 가서 간 사람은 바로 건축을 할 수 없는 땅이었어요. 내가 집을 짓겠다고 그렇게 싼 땅을 사봤자 이 건축 허가를 받으려면 엄청난 세월이 또 소요가 되겠죠. 그래서 싼 땅에는 이유가 있었던 거죠. 저희도 제일 처음에 사려던 땅은. 부동산에서는 이런저런 자세한 설명을 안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농림지역의 땅을 사실 때는 저렴하다고 딱 사지 마시고 좀 알아보시고, 이게 지역마다도 건축이 가능, 허가가 나는 데가 있고 허가가 안 나는 데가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당연히 생각하시는 거겠지만 저희는 전기랑 인터넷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이게 산속에 가면 전기를 엄청 먼 곳에서 끌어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비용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비용적인 측면을 고려해서도 전기랑 인터넷은 근처에서 무조건 바로 땡길 수 있는 위치적 조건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것도 필수 조건이었고요. 그리고 땅의 지목은 대지, 임야, 전 이렇게 세 가지로 보러 다녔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빠진 게 논인데 이 논이 답이거든요. 이 답은 농사를 짓던 땅이어서 복토가 필요해요. 복토가 필요하고 농사를 짓던 논 같은 경우에는 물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물이 땅에 많이 스며들어서 이게 복토를 해서 그 물 스며든 걸 어느 정도 없애고 땅이 탄탄하게 하려면 일정 기간 이상 경과해야 건축이 가능해요. 많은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건축을 바로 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에, 그리고 복토 비용도 많이 들 거라고 생각하고 논은 최대한 배제하고 땅을 봤어요. 그리고 땅을 살 때 고려했던 조건들 중에 선택 조건에는 첫 번째는 상수도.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도시가스인데 시골에는 도시가스가 있는 곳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요즘은 도시가스를 조금 더 많은 지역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은 시골에는 도시가스가 있는 지역은 거의 없고요. 상수도인데 상수도가 들어오는 지역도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수도가 있으면 좋겠다. 만약에 안 되면 지하수를 뚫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는 선-, 필수 조건이 아니고 선택 조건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수. 오폐수 같은 경우에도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있으면 좋고, 안 되면 정화조를 묻어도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필수 조건이 아니고 선택 조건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남향 땅. 모든 분들이 남향이 좋아하잖아요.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기 때문에 남향을 선호하는 건데 저도 그래서 남향을 선호했고요. 필수적인 건 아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남향이면 좋겠지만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거는 선택 조건으로 두고 땅을 봤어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달그닥이 여주를 선택한 추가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여주를 처음엔 지하철이 있다는 걸 몰랐어요. 여주에도 지하철이 있다고 지인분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진짜 여주에도 지하철이 있더라고요. 여주에서 지하철을 타고 서울 도심까지 한 시간이면 접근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매력적이었고요. 그리고 땅값이 여기 여주도 경기권인데 땅값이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저렴하더라고요. 저희가 제일 처음에 여주로 선택하기 전에 봤던 안동 같은 경우에도 여주랑 지금 땅값이 비슷하거든요. 이게 뭐 어느 도시가 낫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저희는 여주는 경기도니까 땅값이 상대적으로 많이 비쌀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생각도 안 했었는데 여주도 아직은 땅값이 저렴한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렴해서 저희가 찾는 기준들이 좀 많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그리고 젊은 귀촌 인구의 유입이 많더라고요. 저희 영상에도 출연해주신 가온파님이라고 그분도 지금 여주에 살고 계시고, 가온파님 통해서 알게 된 다른 분들도 다 타지에서 여기 여주도 귀촌해서 정착하고 계시는 분들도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타지에서 귀촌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지내다 보면 잘 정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여주는 수도권 외곽 지역이에요. 그래서 수도권 외곽 지역으로 환경유해 시설의 추가 유입 가능성이 낮아서 선택하게 됐고요. 이게 환경유해 요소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 드린 아스콘 공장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고 도심 지역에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데 그런 점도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여주가 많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남한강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여주를 선택하게 됐어요. 여기까지가 저희 부부가 땅을 살 때 고려했던 조건들인데요. 모두 각자의 희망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원하는 조건이랑 얼마나 가까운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내가 살고 싶은 곳이 어딘지 생각을 해보시고, 아, 나는 이건 꼭 있어야 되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 이런 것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집이나 땅을 보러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달그닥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